녹내장도 유전되나요?
이 직계가족 중에서요, 이 녹내장 환자가 있을 경우에는요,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이 발병 확률이 약 아홉 배 정도, 아홉 배 정도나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와.
네.
예.
아니, 근데 원인을 알아야 예방도 할 텐데 녹내장 왜 생기는 거예요?
네. 이 녹내장의 주요 원인은요, 음.
네.
이 눈 안에 안압이 올라가서입니다.
음.
이 안압의 정상 범위는요, 십에서 이십일 밀리밀리 에이치지인데요. 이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요, 우리 눈은 공기를 빵빵하게 넣은 타이어처럼요, 이게 부풀어 오르면서 시신경을 손상시키는 거죠.
어.
예.
야, 이 안압은 왜 높아지는 겁니까?
네, 우리 눈에는 눈의 형태를 유지하고 눈 내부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방수라는 액체가 들어있는데요.
네.
이 방수는 눈 안에서 생성이 되고 자연스럽게 외부로 배출되면서 뭐 끊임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순환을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음.
그런데 이 방수가 배출되는 통로가 갑자기 막히게 되면 이 빠져나갈 이 방수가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안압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렇군요. 아.
안압이 높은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상승된 압력에 의해 시신경이 눌려서 손상되고 손상이 진행될수록 시야가 점점 좁아집니다.
음.
음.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녹내장 환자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안압이 정상 범위인데요. 이를 정상 안압 녹내장이라고 부릅니다.
어허.
그래서 안압만으로 녹내장을 진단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근데 저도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안압 체크를 하는데 항상 안압이 정상이에요.
네.
근데 왜 녹내장이 생기는 거죠?
안압 자체는 정상이지만 시신경이 약해서 신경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주로 고도근시 환자가 여기에 속하는 경우입니다.
음.
또 고혈압, 당뇨와 같은 질환으로 인해서 혈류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도 주의를 어, 요하고요.
음.
특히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는 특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야, 추운 날씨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그러셨는데 녹내장도 계절과 연관이 있나요?
봄, 여름, 가을에는 녹내장 진료 인원이 평균 삼십오만여 명인데 반해 겨울에는 사십오만여 명으로 약 십만 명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야.
낮은 온도로 인해 혈관이 수축하고 안압이 높아지면서 녹내장 환자도 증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유전적이다 보니까 아들이 또 걱정이 되거든요.
음.
근데 요즘 젊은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스마트폰 되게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네.
음.
이거 많이 보면은 녹내장 생긴다고 그러던데 어떤가요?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요즘 이십 대 젊은 층에서도 녹내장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
이 젊은 층에서 발생하는 녹내장의 원인은 고도 근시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또 스마트폰을 많이 보면 블루라이트로 인해서 눈의 피로도가 올라가고 안구건조증이 악화가 될 수 있고요.
음. 음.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안압을 올리면서 녹내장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음.